영스타와 함께하는
미국주식.
무작정 따라하기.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 진짜 시장이 어려운 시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네.
네.
물론 바닥을 섰을 것 같다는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recession에 대한 우려는 이어지고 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유가도 다시 또 백 달러 넘어서고 불안불안한 게 워낙 많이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방법은 주식을 안 하고 멀리 떠나는 방법이 있겠고요.
음,
아니면 뭔가 주식을 하는데 뭔가 지수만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 중에서도 조금 시장이 불안하지만 항상 초심이 이렇거든요.
네.
진짜 오랫동안 잘 버틸 수 있는 기업.
어, 어,
예, 그런 기업 찾는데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오늘은 뭔가 좀, 어, 그런 방법 중에 하나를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떤 거를 좋은 주식이고 정말 이제 영속적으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기업들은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네네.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이제 워렌 버핏 있는 얘기 많이 들어본 분들은 뭔가 뭔지 정확히 모르지만 해자가 있는 기업, 네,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들, 아니면 이제 망하지 않아야 되니까 금리가 올라갈 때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고 있는 거.
네.
세 번째는 약간 아직 재무구조는 좀 그렇지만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어갖고 얘는 무조건 될 것 같은 경우 그럴 수 있죠.
어, 네네.
아,
그쵸, 그쵸.
네, 좀 장기적이지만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고 독, 딱 특허권을 갖고 있어 딴 애들이 카피를 못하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아니면 약간 재미없는 아까 퀄리티 기업이라고 얘기했지만 뭔가 오랜 전통이 있거나 글로벌 브랜드 파워가 있는 거는 좀 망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피엔지 같은 거 이런 거가 퀄리티 기업일 텐데 그런 것들을 위주로 얘기들을 많이 하실 거야.
네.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 이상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그런 것들도 있고 이런 걸 하나하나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모건스탠리에서 구성한 기업군을 한번 소개해 보겠는데요. 모건스탠리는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그 전 세계 주요 기업들은 천여 개, 이천 개를 쫙 깔아놓습니다.
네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오천육백 개.
어,
그러니까 아, 작은 것도 안 하겠죠. 오천육백 개니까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이나 막 천 개 정도 들어가고 유럽도 들어가고 우리나라 삼성전자 이런 게 들어가겠죠.
네네. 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큰 것들을 위하는 한 오천육백 개 중에서 그 많이들 얘기하는 펀더멘탈로 하는 quant 분석.
어,
Quant 분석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가격 지표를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재무제표의 그런 항목들을 보는 거거든요. 뭐 이익이 증가할 수도 있고 매출이 늘어날 수도 있고 뭐 자기 자본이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뭔가 우리가 사람의 손으로 안 되니까 뭔가
네네.
네.
좀 돈을 받아갖고 수치 분석하는 게 하는 거예요. Quant 분석이잖아요.
네네.
어렵게 어려울 게 아니라 거기다가 요즘 또 반드시 해야 되는 우리가 좋은 착하게 살려면 이에스지,
이에스지.
아, 이에스지
예, 예, 그런 예,
<laughs>
필수죠.
예, 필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해갖고 종목을 딱 포함해놨어요. 그래서 제목 자체가 globally 최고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들. 예, 그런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들 했는데 전체적으로 마흔 개 종목 정도 됩니다. 정확히 마흔한 개 종목을 딱 선별했어요.
와,
네.
근데 이게 돈을 번다 안 번다 이런 건 모르겠어요.
네.
그냥 최고의 기업인 거예요.
어, 네네.
최고의 비즈니스 모델을 잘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해자가 있거나 재무구조가 있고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오랜 전통, 글로벌 브랜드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됐을 거라고 우리가 우리가 추정할 수 있지만 딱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엄청 올라간다 이런 건 모르겠으나 딱 그런 느낌으로 일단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오천육백 개 기업 가운데 미국 주식만이 아닙니다.
네. 네.
전 세계에 있는 오천육백 개 기업 가운데 마흔한 개를 선별했다.
네. 네.
영 점 일 퍼센트.
네, 그래서 일단 절반이 미국이고 절반이 외국인데 외국에서도 이제 미국에 상장된 것도 있고 상장 안 된 것도 있는데 일단은 미국 기업이면서 미국 상장된 기업들을 리스트만 일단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음.
네.
어도비도 있고 아마존 있고 애플도 있겠고요. 또 뭐 코스트코도 있고 일라이릴리 우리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네네.
그, 그리고 에스티로더도 있겠고요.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허니웰, 나이키, 프로그레시브, 그리고 프로로지스, 로스스토어, 이게 트랜스다임 잠시 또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비자 이렇게 가고 한 스무 개 정도가 미국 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여기서 보면 프로그레시브라는 정도 회사 정도만 중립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매수 의견 일단은 갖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관심을 가는 거 몇 가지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전 누가 뭐라도 코스트코라고 보고 있어요.
그쵸.
코스트코는 어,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지만 여기서 만약 코스트코 멤버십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보시는 분들, 미국에나 해외에 계신 분은 거의 제가 보기에 한 구십오 퍼센트 이걸 갖고 계실 겁니다, 집에.
음.
근데 코스트코 멤버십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저는 코스트코는 언제 사도 괜찮다라고 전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찌됐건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갱신율을 자랑하고 있고요. 올해도 마찬가지 구십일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계속 가고 있고요. 어, 계속해서 그 가맹점은 늘어나고 있는 게 분명하겠고요.
네네.
여튼 올해는 가장 히트친 것이 결국 휘발유, 주유소에 대한 매출이 또 많이 늘어난 거, 이런 것들. 그리고 결국 주유소에 가서 끼기 위해서 또 멤버십을 또 새로 가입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
그러니까요.
그래서 코스트코는 하여튼 다양한 방법의 어떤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
어허. 음, 코스트코에 대한 그 시장 의견은 좀 어때요?
시장위원은 제가 팀랭크에서 확인하는 거 보면 강력 매수에 열여섯 명 매수, 세 명이 보유, 그리고 목표주가 평균은 오백육십 달러를 갖고 있다라는 정도 일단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다음으로.
다음은 이제 일라이릴리. 바로 저희가 한 달 전쯤에 한번 얘기해 드렸던 건데, 일라이릴리는 어찌됐건 당뇨병이 되겠고요.
네, 맞아요. 네.
최근에 어찌됐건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아직 그 허가, 허가가 다 난 건 아니지만 결국은 체중 조절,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많죠.
네네. 비만 치료제.
예, 그 하여튼 수, 수요는 당뇨병 때문에 나온 겁니다. 예, 당뇨병 자체는 이번에 미국에서 허가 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 당뇨병 스테이지 투인가 쓰리가 허가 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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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정확한 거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요.
그거는 찾아보시면 금방금방 나옵니다.
음, 예, 찾아, 예, 예.
네, 일라이릴리에 대한 그럼 투자자들의 그 평가는 어떨까요?
예, 강력 매수요. 열 명 매수 역시 세 명의 보유 의견, 삼백삼십오 달러의 목표 주가 평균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트랜스다임인데요.
기다리고 기다렸죠.
예, 예, 트랜스다임은 뭐 주가 떨어졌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완전 선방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제가 되게 기다렸어요. 네.
트랜스다임은 이제 딱 개념부터 말씀드리면 쉽게 얘기해서 비행기죠, 비행기. 민간 항공이면 민간 항공기.
네네.
그리고 어저께 우리나라도 뭐 케이에프 이십일 해갖고 시험 발사했는데 하여튼 그런, 아, 그런 폭격기, 전투기 이런 것들.
어, 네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탑건에 나온 그런 비행기들.
네네.
네.
어찌됐건 수리하고 닦고 조이고 부품 갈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하는 회사라고 보셔요. 그게 전 세계 칠십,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
여기에 변수는 티디지는 비행기 운항이라고 보고 있어요. 운항, 운항 거리. 일단 그 시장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겠고요.
네. 어허.
요새 강력 매수, 일곱 명의 매수, 두 명의 보유 의견을 갖고 있어요.
어.
그래서 목표 주가는 한 칠백 불 정도 내는데 지금 가격 대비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세 종목이 저는 좀 관심이죠. 이쪽에서. 지금까지 세계는 제가 봤을 때 좀 주식시장도 살아있고 주가도 살아있고 괜찮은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은 그 악에 분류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떨어진 거 상대적으로.
네.
제가 봤을 때 좀 어이없게 많이 떨어진 게 저는 에스테로더라고 보고 있어요.
음.
에스테로더는 여전히 핫한 브랜드잖아요.
네네.
지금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지금 백화점에 일 층에 가잖아요. 백화점 일 층,
네.
네네.
일 층에 물론 일부에 이 층에 올린 데도 있는데 대부분 아직까지 일 층에 화장품들 있잖아요. 그거 칠십 퍼센트 얘네 겁니다, 지금. 좀 말씀, 아는 해외 브랜드가 됐건 우리나라 일부 브랜드도 넘어갔잖아요.
네네.
해외 브랜드 대부분은 얘네 거예요. 주가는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가장 큰 이유는 달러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아.
아.
해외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소비재 중에 하나예요, 얘네가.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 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
예, 이해가 되는데 달러가 어느 정도 좀 반대로 달러가 좀 약해지거나 하면 저는 제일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 바로 이런 거라고 했어요. 지금 당장 사갖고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에스티로더 이런 거가 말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어, 열여섯 명의 매수 의견을 갖고 있고요. 네 명이 중립 의견. 여전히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여전히 삼백 달러 정도 넘는 목표 주가들 평균을 갖고 있고요. 연초 대비 삼십삼 퍼센트가 떨어져 있습니다.
네네.
연초 대비 삼십삼 퍼센트라는 건 그냥 지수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거의 지수 대비 칠십 퍼센트 더 떨어진 거거든요.
음, 네네.
지수가 이십 퍼센트 떨어졌잖아요.
네.
네.
이십 퍼센트 약간 위로가 있는데 어찌됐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기 때문에 지수 대비 훨씬 떨어진 거죠.
아하.
다음은 더 유명한 건 나이키입니다.
저는 이거.
나이키.
나이키는 칠 개월째 떨어졌어요. 칠 개월 떨어졌는데 네. 나이키도 여러 가지 무슨 생산자 이슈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 나이키도 역시 에스테로더와 더불어서 최고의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것들이죠.
맞아요.
바로 그런 것 때문에 떨어진 거거든요. 어, 그리고 나이키는 더 떨어졌어요. 삼십칠 퍼센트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나이키 같은 경우는 달러만 안정되면 제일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주식 중에 하나죠. 아, 이건 진짜 무슨 개별 종목도 아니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거의 불법 수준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폭포수까지 그냥 계속 슬라이드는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지더라도 할 말이 없어요.
네.
달러가 지금 최근 삼 일째, 이, 삼 일째 약간 쉬고 있는데 달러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네.
이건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
음.
근데 거의 똑같은 해외 매출도 엄청나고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이만큼, 이만큼 떨어졌지만 그런 비슷한 거가 가격 결정력의 차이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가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테슬라?
음.
테슬라 여러분들 제가 저는 딴 거 모르더라도 테슬라 가격에 민감하거든요. 여러분들 주가에 민감하시잖아요.
네네.
저는 자동차 가격에 민감하거든요. 음. 올해 세 번째 올린 거 아세요?
네네, 맞아요.
이번에 또 올렸잖아요.
네.
이번에 또 올린 건 그냥 기본이 모델 Y는 기본이 그냥 일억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형이, 기본형. 하얀색.
맞아요.
그냥 하얀색이죠. 하얀색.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올리겠어요? 사람들이 여전히 줄을 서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게 이제 핵심인데, 나이키도 마찬가지, 테슬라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테슬라는 환율이 어찌 조정되면 값을 내릴 거라고 있어요.
어, 네네.
워낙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모르겠어요. 하여튼 나이키는 제가 봤을 때 엄청 떨어졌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 걸 다 떠나서
네.
네.
나이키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전히 열여섯 명의 매수, 일곱 명의 보유, 물론 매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매수 의견을 갖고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의 거리는 지금 이십육 퍼센트, 목표 주가 평균은 백삼십일 달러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미국 중심으로 봤다면 그 외에 해외 다른 기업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꼽았으니까.
맞습니다. 전 세계 오천육백 개에서 뽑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흔한 개, 미국 기업이 열여덟 개고요. 해외 기업이 스물세 개입니다. 음. 근데 해외 기업은 이제 모르는 것도 있고 관심이 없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몇 개만 소개해드리겠고, 원칙적으로 보면 미국에서 거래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몇 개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어, 좀 깜짝 놀랄만한 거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페라리입니다. 페라리요.
예.
페라리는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심볼로 많이 이해할 수 있죠. 레이스죠, 레이스.
레이스.
예, 레이스인데, 이, 예, 레이스인데요.
레이스.
이 주가가 지금 뭐 이백 달러 언저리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완벽하게 가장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독보적인 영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팬데믹 때 유일하게 성장한 기업이 두 개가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게 테슬라랑 페라리거든요. 물론 우리가 조그만 또 스포츠카 그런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잘 모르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두 개라고 얘기하거든요.
네네. 네.
바로 그게 레이스죠. 페라리죠. 두 번째는 이제 아마 이거 여기 한번 빠지면 못 빠져나오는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뭘까요, 도대체?
아마 이런 거 좀 진짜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네.
예, 근데 닌텐도죠.
아.
닌텐도는 일본 기업이고요. 일본, 일본은 이제 번호로 숫자로 쓰거든요.
네네.
심벌을 그, 그 ticker를요. 칠구칠사입니다.
죄송.
예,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거래하신 증권사에서 일본 주식은 다 되거든요. 웬만한데. 닌텐도는 확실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거죠. 닌텐도는, 닌텐도 스위치 한번 나오면 사는 사람은 줄 서 있잖아요, 지금.
네네네.
줄 서 있죠. 줄 서 있고, 닌텐도의 독창적인 게임들을 많이 하고 있고, 가장
네.
절대 안 죽더라고요.
네, 거기에 기본으로 하는 수많은 것들, 뭐 포켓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 한 번 나올 때마다 그냥 모으고 다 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를 보면 진짜 평생 하는 것 같아요.
음.
나이에 상관없이.
네.
<laughs> 제가 이제 그 정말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포켓몬이나 이런 닌텐도 이런 쪽에 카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그 제가 알기에는 거기에 그, 그 운영자가 있잖아요.
네.
운영자가 지금 나이를 보면 사십 대 되나? 삼십 대 후반? 모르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진짜 포켓몬이나 이런 시리즈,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이런 것들 보면 진짜 영원한 것 같아요.
그,
이 문화는 진짜 이거를 이해하는 분들한테는 대박이죠.
그니까요.
네.
자, 다음으로 어떤 기업일까요?
다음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삼성전자 더불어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티에스엠씨죠.
아, 네.
네, 티에스엠씨도 지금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 얘기하고 있고요.
음.
물론 대만에서 할 수 있지만 미국에서는 티에스엠이라는 거로 심볼이 있기 때문에 어, 닌텐도는 일본이고요.
네.
티에스엠씨는 이제 미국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을 베스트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마지막은 이제 어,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이죠. 삼성전자.
이걸 말씀하시려고 깜짝 놀랄.
삼성전자.
네, 이 많은 마흔한 개의 기업 중에서 우리나라는 하나 들어있어요.
어.
하나 들어가 있고, 일본은 몇 개 있고, 중국도 있고, 중국은 아마 텐센트 뮤직 이런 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 네.
그리고 영국 기업은 꽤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선 달랑 하나.
음.
그리고 대만도 하나 들어있을 거고요. 이게 이제 하나가 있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도 확실한 비즈니스 모델로 구성, 구축하고 있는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요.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막 가격이 뭐 얼마가 되니 많이 이런 걸 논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면 사실 뭐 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그 가격이 음, 가치를 언젠가 반영하게 되는 기업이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모건스탠리가 전 세계에서 여러분 오천육백 개 기업을 골라서 그 가운데 가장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마흔한 개 기업을 골랐대요. 그 중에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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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엄선된 열 개 기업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참고하시면서 진짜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 가운데 좋은 기업을 고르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고르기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적어도 이 정도로 추려진 곳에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기에 좋은, 그리고 내가 어, 이해가 잘 되는 기업을 고르는 건 좀 그나마 쉬우니까 그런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영스타와 함께하는 미국주식 무작정 따라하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